안녕하세요. 촬영 중입니다. 오늘은 연산 해수피아에 놀러 왔습니다. 주차를 하고요. 이쪽으로 오세요, 손님.
아빠, 영아, 네.
오늘은 엄마가 아파서 못 왔죠? 엄마가 어디가 아프죠, 오늘?
어, 무.
배탈이 난 것 같아요, 맞죠?
네.
엄마가 아파서 빨리 나았으면 좋겠는데 도현이랑 오늘 둘이서 그냥 목욕탕 가고 찜질방 가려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볼까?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다 엘리베이터 타는 거. 주차장이 넓네요. 자리가 많습니다. 도현아, 그거는 뭐, 이건 뭐야? 뱀이야?
응.
우리 친구 뱀을 소개하겠습니다. 또 다이소에서 하나 샀죠? <laughs> 장난감이 제일 좋아. <laughs> 가보자. 또 이런 게 우리 도현이를 꼬시지. 연산 해수피아 안에 찜질방입니다. 좀 조용한 편이고 규모가 큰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서 밥 먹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깨보 깨보.
아빠,
또 뭐 있나 보자. 왜?
굴리는 데 가고 싶어요.
아, 물 있는 데 가고 싶어?
네.
아빠 요거 조금만, 아빠 찜질 조금만 몇 번만 하고 가자. 이거 안마 의자인데. 아빠 허리 아파서 찜질 조금만 하자. 오케이? It's okay? 그리고 뭐 밥 먹을 거 있으면 밥 먹을 거 있는지 좀 보고. 일로 와봐. 먹을 거 뭐 있는지 보러 가자. 할게요. 보자. 술도 파는구나 여기는. 오, 대박이다. 술이랑 찜질은 상극인데 요 안에는 술도 팝니다. 과자 같은 것도 잘 팔고 되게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. 또 구경하러 가볼까? 어이? 뭐가 있나? 아하, 술을 파는. 되게 조용한데 수면실도 조용하고 깨끗하다 여기는 찜질방이. 애기들 놀 데는 없는 것 같아요 별로. 원적외선 커플. 어? 여기 들어갈까? <laughs> 여기 들어갈까? <laughs> 아니, 찜질방 컨텐츠 전문이 되겠는데 이러다가. 아, 자, 찜질을 즐겨봅시다. 이게 뭐 뜨겁거나 그렇진 않은데. 어때? 도현아, 좀 재밌는 거 같아?
그다음에, 응.
이렇게 밤에 사람들 보고 있어야 돼.
응? <laughs> 누가 있지? 여기도 누가 있었던 흔적이 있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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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코 자요? <clears throat> 아주 능청맞기가 하여튼. 발에는 이거 딱 차고, 발에는 키를 찼습니다. 키를. 제가 키 차는 거 보고 도윤이도 똑같이 발에다 키를 차. 맞지?
그런데 이불 있으면 돈도 잘 듣겠어.
아, 이불 있으면 더 잘 자겠어. 아빠 이불 갖다 줄까? 알았어.
응.
기다려봐. 이불 갖다 줄게. 어머, 자려고 온 건 아닌데 요구사항이 많은 김도윤 씨. 여기 가면 이불이 있습니다. 베개도 갖다 줄까요? 베개도? 베개도 갖다 줄까요?
아니요.
베개는 필요 없을까요?
네.
베개가 좀 높긴 하다, 맞지? 그래서 아기들 벨 수 있는 베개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.
네.
잘 돼 있네요. 찜질 한번. 베개는 없는데. 와이파이도 잘 돼 있는 것 같고, 비상안내도도 꼭 이런 걸 확인하셔야 돼요. 비상안내도 비상구가 어디 있는지 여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우리 애기도 있으니까요.
또 움직일 수도 있다.
자면서 움직일 수도 있어?
어.
몽유병 환자인가?
눈이장 황제가 뭐야?
아, 몽유병이 자면서 움직이는 사람이야. 도현이 코 잡아, 코 잡아. 코. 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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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 우리 애기 잔다. 잘 때가 제일 예쁜 우리 김도현이 코 자자. 여기서 애를 재우는 겁니다. 코 자라. <laughs> 어? 누구지? 도현아, 아빠 좀 배고픈데 아빠 라면 먹어야 되겠다. 배고프다. 도현이 뭐 먹을래?
네. 남이야.
도현이 라면 먹고 싶어?
어.
아, 도현이 라면 먹고 싶어. 이 뽀로로 라면 그런 거 안 팔 텐데. 뽀로로 짜장라면.
어떡하지?
가서 보고 먹을 만한 거 있는 거 보고 먹자 우리, 알았지?
네.
응. 응. 아빠 찜질 좀 해야 되는데 여기 누워 있을 수 있겠어?
어. 찜질방은 어디 있어?
찜질방은 저기 안에 있지.
아니, 아빠가 저기 바깥에 자리 만들어줄게. 저기서 좀 기다려줄래? 일로 와봐. 자, 바깥에 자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이 발가락 봐. 나 TV 보면서 여기 있어. 아빠 여기 소금방 갔다 올게. 어? 여기 있어. 딴 데 가지 말고. 뭐 가봐야 어디 가겠냐마는. 좀만 누워있어. 아빠 들어갔다 올게. 소금방, 소금방. 오, 사람 많다. 사람 많네. 뜨거운데? 도현아, 그거 만지면 안 돼, 만지면 안 돼. 뜨거워, 엄청 뜨거워, 그게. 만지면 안 돼. 여기서 열이 나오는 거야. 근데 만지면 안 돼. 알았지? 와, 불 나오지, 일로 와. 불 나오지. 아이고, 아이고, 한국 사람 맞네. 아이고, 아이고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뜨거우니까 일로 와. 뜨거우니까 뜨겁지. 여기 앉아있지, 여기 앉아있지. 입구에 앉아있지. 입구는 좀 덜 뜨겁다. 어우, 불 나오는 거 봐라. 불 나오지. 아빠랑 붙어있으면 더 뜨거워, 너. 뜨거워, 뜨거워. 여기는 봐, 여기는 50도, 여기 숫자 5가 있지, 5. 우리가 들어간 곳은 황토소금방 50도예요. 50도. 근데 저 7은 엄청 더 뜨거운 거야, 7은. 7 돼 있지, 7. 엄청 뜨거운 거야, 여기는. 여기 절대 들어가면 안 돼. 이거 엄청 뜨거워. 아, 땀 막. 한번 열어놔 보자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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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어때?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뜨겁지. 애기는 못 들어가, 뜨거워서. 어른들은 피부가 두꺼워서 들어가거든. <laughs> 알겠지?
그런데 이기들은
여기는 참숯방. 여기는 온도가 안 나와 있네. 여기는 안 하는가? 여기는 사람들이 잠만 잔다. 여기는 안 하는가 보다. 사람들은 들어가 있는데 하진 않나 봐. 온도가 안 나와 있는 거 보니까.
근데 이리 와봐.
여기 왜? 왜 나 왜? 장난감? 이놈의 장난감.
장난감 보고 있어.
보고 있어. 오늘 장난감 많이 샀어, 안 샀어?
샀어.
아빠가 오늘 뭐 사줬어? 포켓몬스터 던지는 거, 13,000원짜리 사줬지.
네. 네.
<laughs> 비싼 거. 카메라도, 배터리 넣어서 다 해줬고.
그런데 물은
다이소에서 장난감 또 샀지. 안 돼. 오늘은 더 해서 안 돼요. 알았죠?
그냥 구경만 하는 건데?
그렇지. 구경은 할 수 있어. 구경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. 모든 장난감을 다 살 수는 없어, 도현아. 알겠지?
여기에 뭔가 있는데 한번 볼래?
<laughs> 도윤이 갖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장난감도 소중하게 잘 가지고 놀면 되는 거야. 알겠지? 그 도윤이가 칭찬 스티커 많이 모으고 하면 장난감 사줄게. 칭찬 스티커가 필요해요. 말 잘 들어야 사주는 거예요. 여기는 장난감은 사는 게 아니에요. 저거 내리지 말고 <laughs> 오늘 잠깐 갑니다. 우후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너무 흔들었나. 미안 미안. 또 갑니다. 유후 유후. 이런 게 있네요. 근데 뭐 키즈 방이나 이런 건 없고 애기들도 많지 않고 애기는 심지어 도윤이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 조용한 <laughs> 찜질방. 야하, 도윤이 혼자밖에 없다. 찜질하는 애기는 도윤이밖에 없다. 참 찜질방 오는 컨텐츠도 신기한데 참. 오, 조심 조심 조심. 자, 이제 부산에 있는 찜질방을 다 돌아보는 컨텐츠를 하겠습니다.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요. 물가가. 이렇게 도윤이랑 오는데도 입장료가 둘이에서 19,000원. 지금 밥을 시켰는데 밥 감자튀김 하나에 라면 밥을 했는데 10,000원이 나왔어요. 장난 아닙니다. 돈 많이 벌어야 돼요. 육아는 돈으로 하는 거다. <laughs> 장난감도 엄청 사고. 이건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있는 그런 건데. <clears throat> 이건 이 안에 들어가면 이제 불 켜고 하는 거야. 근데 이것도 돈 내는 거네. 다 돈이야. 그래서 30분에 2,000원. 할머니 집에 가면 있거든. 다음에 할머니 집에서 해보자. 할머니 집에 가면 있어. 궁금하면 그때 해보자. 알았지? 따뜻해지는 거야. 응. 응. 자꾸 이게 눈이가 이거는 도윤이 게 아니야. 이거 재미없어. 하나도 재미없어. 필요도 없는 거야. 이런 건 하지 마. 어디 가는데 또. 하여튼 이런 거 이거 집에 다 있잖아. 이런 거 다 아무거 필요 없다. 이거 집에 다 있어. 응. 라면에 밥이 나와서 도윤이도 한 입 먹고 좀 있으면 감자튀김도 같이 시켰는데요. 도윤이는 어디 갔냐? <laughs> 아, 여기서 놀고 있네요. 이럴 때 조용히 밥을 먹어야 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뜨거워? 너무 뜨거워? 그 정도로 뜨거워? 아빠가 봤을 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자, 그 정도로 뜨거워?
불어먹어, 불어먹어. 너무 뜨거워. 좀 이따 먹자, 좀 이따. 감자튀김도 왔습니다. <laughs> 도현이 기분 제일 좋네. <laughs> 아, 도리도리 좀 그만해. 아, 정신없어. 기분 제일 좋네. Oh my god. <laughs> Oh my god. 도리도리 좀 그만해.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. 감자튀김 먹으면서. 엄마 빨리 나아야 되는데, 맞지?
띠부실 촬영.
띠부실 촬영?
어.
띄었다 붙였다 하는 그 실? 포켓몬?
어.
그건
줄여서 말하면 포켓몬.
포켓몬 띠부실.
아니, 줄여서 말하면 포켓몬이라고.
아, 그래. 근데 띠부실은 집에 있잖아, 도현아.
네.
집에 가서 띠부실 촬영할까?
네.
도현 촬영하는 게 힘들지 않아?
않아.
아, 힘들지 않아. 그럼 촬영하는 게 혹시 재밌어?
네.
아유, 재밌으면 아빠는 너무 다행이다. 혹시나 도현이가 촬영하는 게 싫을까봐 아빠 걱정 많이 했거든. 자, 감자 먹어봐. 감자가 이게 <clears throat> 맥도날드 감자보다 훨씬 맛있다. 아빠가 봤을 때. 껍질도 있고. 도현이는 껍질이 있다고 탔다고 하지만 껍질이거든.
그렇지만 난 딱딱한 게 더 맛있어.
딱딱한 게 더 맛있어?
딱딱한 감자가.
이 감자가 훨씬 건강한 감자인데. <laughs>
그런데 안에 고구마 맛이니까 맛이 없어.
고구마 맛이 약간 나는 것 같아? 그래.
그래서 맛이 없어. 그런데 딱딱하면은 고구마 맛이 안 나서 난 너무 좋아해.
너무 좋아해.
그런데 안 딱딱하면은 난 너무 싫어해.
너무 싫어해. 그래도 이거 먹을만 하지?
응.
밥도 먹자. 그래. 밥도 스스로 밥도 먹는. 야, 우리 김도현이 최고다. 최고다, 최고. 응. 그래, 그래. <laughs> 아기들이 먹을 그런 돈가스나 이런 건 없어서 결국엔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더 좀, 자, 이거 한번 먹고.
여긴 배달하는 아저씨가 오면은 안 되는 곳이야?
여기는 배달하는 아저씨가 오면 안 되는 곳이지. <laughs> 여기는 식당이 있으니까. 여긴 여기 있는 음식만 먹어야 돼. 자, 아.
바지랑 잘 어울리네. 아, 저거 밑에 저 또 뛰어다닌다, 또 뛰어다닌다, 또 뛰어다니다, 또 뛰어다닌다. 누나가 그네 타네. 아까 누나가 그네 밀어줬는데. <laughs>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. 안에 탕은 뭐 제가 찍어 올릴 수 없으니까. 근데 안에 탕은 넓고 괜찮은 것 같았어요. 태종대 온천이 참 제일 좋았던 것 같고, 허심청도 괜찮고, 부곡에 있는 뭐 키즈 스테이 온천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데도 가족탕이 잘 돼 있어서 <clears throat> 좋은 것 같고, 부곡에는 저희가 가봤던 곳이 삼성 온천이라든지 웬만한 온천 쪽으로는 사실 다 가봤어요. 영상을 제가 그때는 유튜브를 안 하고 있어서 이거를 못 올렸는데, 여기도 연산 해수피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애들이 놀기에는 조금 좁다라는 거. 아, 이거 누구세요? 이거 누구세요? 이 귀여운 애기는 생명체는 누굽니까? 어? 이 귀여운 생명체는 누구예요? 얼굴 허해가지고. <laughs> 하여튼 또 거기서 또 뺑글뺑글 돌아? 아, 육아는 힘들다. 육아는 끝이 없다. 하지만 뭐 때론 즐겁기도 하다 라고 생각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한 해 동안 하여튼 평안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부족하지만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저희 도윤이랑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